지난 한 주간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살면서 수많은 만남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을 돌이켜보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만났고 또 그 사람으로부터 영향을 받거나 또는 내가 영향을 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을 겁니다. 삶은 만남의 연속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누구를 만나느냐, 그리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그리고 어떤 영향을 받느냐가 인생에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좌우지할 만큼 만남은 인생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이 되어주느냐도 참 중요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 되어주느냐, 그래서 어떤 영향을 다른 사람에게 끼치는가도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하면서 다른 사람을 대할 수 있어야 하고, 나의 인격이 어떠해야 되는지, 인격적인 삶이 무엇인지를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신앙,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온전한 믿음을 전수해 줄 수 있는 사람도 되어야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과 디모데, 디모데와 바울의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 이 둘의 관계가 어떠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배경적인 부분들을 살펴보면 바울은 로마에서 두 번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배경은 두 번째 감옥에 갇힌 그 상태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로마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의 상태는 바로 죽음을 눈앞에 둔, 즉 죽음을 예감한 상태에 있었던, 그래서 평생의 삶을 이제 끝마칠 시점에 다다른 그러한 삶의 모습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편지 안에 보면 사도 바울이 평생의 삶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사도로 살아왔고 지금 이 복음 때문에 외롭고 추운 감옥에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임에도 자랑스럽게 자기 자신을 생각하면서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그 복음을 위해서 내가 살아왔던 것처럼 너도 동일하게 살아가라 라고 당부해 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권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디모데와 바울의 관계가 어떠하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는, 디모데에게 있어서 바울은 어떠한 관계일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절 말씀 상반절에 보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는 바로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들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바울에게 디모데였다라는 겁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디모데에게는 바울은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육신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님에도 어떻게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녀를 부를 때 어떻게 부릅니까? 아, 아들, 딸, 또 어떻게 이름 부르죠? 누구야? 이렇게 이름 부르죠. 또 급하면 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그 이름 앞에 붙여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나에게 있어서 내가 부르는 이 자녀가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를 먼저 우리는 알고 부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일컫듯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여러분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함께 한 몸 된 지체된 사람들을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한다고요? 네, 사랑하는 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붙이고 옆에 사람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만 됩니다. 혹 이름을 부른다 하더라도 그 대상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알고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부릅니다. 사랑하는 현우야. 어디 가시죠? 사랑하는 주희야. 이렇게 부를 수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옆에 사람 부를 때 한번 이렇게 불러보겠습니다. 사랑하는 누구누구 야 하지 말고 <laughs> 직분을 <laughs> 예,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사도 바울과 그리고 디모데가 참으로 사랑하는 관계, 즉 스승과 제자일 뿐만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로의 관계가 형성이 되었는가를 찾아보면 디모데 전서 일 장 이 절 말씀 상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루스드라에서 이 디모데를 아들로 영접하게 됩니다. 즉 믿음의 사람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전혀 관계가 없던 사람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되었고, 더 나아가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로 표현될 수 있을 만큼 한 몸 된 사랑의 한 몸 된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무엇 때문이라고 말합니까? 믿음 때문에, 복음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서로가 바로 아들과 아버지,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복음 전파하면서 만나게 된 관계에서 스승과 제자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버지와 아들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관계로 형성된 이 바울과 디모데의 중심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한 몸 된 지체라고 부르는 우리에게서 중심이 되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삶의 모든 모습 속에서 항상 기준점이 그리고 중심이 누가 되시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스승과 제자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로의 관계가 된 이 바울과 디모데의 모습처럼 우리의 서로 간의 관계 모습 속에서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그러한 사랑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바울과 디모데는 예수 그리스도로 묶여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관계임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를 위해서 바울은 그러면 무엇하는 사람인가? 삼 절 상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말씀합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항상 기억하면서 그를 위해서 밤낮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디모데가 있었다라는 것을 언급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관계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계 안에서 바울이 말하는 디모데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인가? 오 절 상반절에 보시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가식이 없는 믿음, 꾸밈이 없는 믿음을 말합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했는가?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 즉 에베소 교회 안에 있던 거짓 선생들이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가면을 쓰고 자기 자신들을 참된 교사인 양 노릇했던, 행했던 그것을 비추어서, 빗대어서 진실한 거짓 없는 믿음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즉 당시에 나는 참된 교사요 라고 해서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고 힘들게 했던 그런 교짓, 거짓 교사가 아니라 디모데에게 있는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니라 참된 믿음이, 즉 거짓 없는 믿음이 디모데에게 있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인정하고 그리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된 믿음이 또 무엇을 말합니까? 꾸미고 외식적이고 그리고 거칠을 행하고 그리고 시시때때로 변하는 것이 바로 거짓된 믿음입니다. 일시적으로 존재하다가 쉽게 사라져 버리는 믿음이 바로 거짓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된 믿음의 결과는 분명합니다. 분열되고 논쟁만 일으키는 믿음이 바로 거짓된 믿음입니다. 거짓이 없는 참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만듭니다. 진실된 믿음, 거짓 없는 믿음은 바로 변화를 일으키는 믿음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디모데에게 있는 이 믿음이 바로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었다라고 인정하고 칭찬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디모데가 가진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가를 또 언급하는데 오 절 하반절 말씀해 보시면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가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외조모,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전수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가 가진 믿음을 속속들이 알 정도로 스승과 제자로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로의 관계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아버지와 아들과의 이 믿음의 관계에서 마땅히 드러나야 될 것이 무엇인가, 두 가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아버지와 아들과의 이 온전한 믿음의 관계에서 드러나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밤낮 간구하는, 밤낮 기도하는 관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밤과 낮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부지런하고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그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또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습관적으로 매일같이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바울은 밤낮으로 기도할 때마다 누구를 위해 기도했느냐? 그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가 누구였냐? 디모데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빠뜨리지 않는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요즘 누구를 위해 기도하십니까? 무엇을 위해 기도하십니까? 기도의 제목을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합니까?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실 거고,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거고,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제목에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여러분과 관련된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직 믿음으로 이끌어야 될 사람도 그를 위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모든 기도의 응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은 자녀들을 위한 기도요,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요, 그리고 아직 믿음 가운데 나오지 못한 자들을 위한 기도요, 그리고 우리 지체들을 위한 마땅한 기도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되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되 밤낮 항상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떤 사람이죠? 주희야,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환희야, 나는 누구예요? 깜짝 놀랐죠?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대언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목사의 직분을 감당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장로의 직분을 맡기셨고, 권사의 직분을 맡기셨고, 그리고 집사의 직분을 맡기셔서 교회 일꾼으로 맡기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러면 저에게 맡겨진 이 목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 제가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에 빠지지 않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 가운데 빠지지 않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너무 어려운 질문 드려가지고 너무 <laughs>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쉽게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기도하는 중에 누구를 위해 기도했습니까? 디모데를 위해서 항상 밤낮 기도한다라고 기-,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내용에, 기도의 제목 가운데 빠지지 않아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네, 성도들을 위해서, 지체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목사로서, 제가 새갈릴리교회 목사로서 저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빠지지 않는 것은 누구를 위한 제목인가? 성도들을 위한 제목입니다. 여러분, 구역장들이 있습니다. 구역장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빠지지 않는 기도의 제목이 누구를 위한 기도의 제목일까요? 네, 구역 식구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몸 된 공동체 된 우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한 기도가 빠지지 말아야 될까요? 네, 거기도 하나 포함이 되겠죠. 우리가 한 몸 되었기 때문에 서로 지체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이 빠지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믿음이 연약하고 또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그들의 연약함이 곧 나의 연약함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고, 그들의 고통과 아픔이 곧 나의 고통과 아픔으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밤낮 기도하라는 거예요. 매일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동일하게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위해서 밤낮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디모데가 있었던 것처럼 끊임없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되 여러분의 간구한, 간구의 그 기도의 제목에, 기도의 제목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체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이 반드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되 어떻게 기도하시라고요? 이제부터 밤낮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반드시 기도하셔야만 합니다. 기도하실 때 밤낮 매일 습관을 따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에는 새벽 기도가 없잖아요. 근데 한국에는 새벽 기도가 있어요. 왜 새벽 기도가 있는가? 오늘 말씀 비춰보면 습관을 따라 매일같이 기도하라 라고 하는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해진 시간, 습관을 따라서 여러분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셔서 그 기도의 시간에 기도의 제목 가운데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뿐만 아니라 한 몸된 지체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이 항상 있으셔서 그렇게 밤낮 기도하여 주님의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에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은 거짓 없는 믿음을 전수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에게 있는 거짓 없는 믿음에 대해서 바울은 디모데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외조모 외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을 언급을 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언급합니까? 디모데가 가진 지금 이 믿음이 누구로부터 기인했다? 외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으로부터 출발했다라고, 기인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그들의 믿음을 이어받아서 지금 현재 가진 이 디모데의 믿음이 바로 그들의 믿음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에 있어 디모데는 영적인 아들이었습니다. 즉 복음으로 낳은 아들이 디모데였습니다. 그 디모데가 가진 이 믿음의 출발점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였다라는 겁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후회 없는 평생의 삶을 보내고 이제 종착점에 이르게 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무엇을 남겨주기를 원했을까요? 무엇을 남겨주기를 원했을까요? 여러분이 지금 사도 바울이라면 이제 눈앞에, 이제 곧 죽음에 직면할 그러한 눈앞에 있는 이 삶의 현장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인 믿음의 영적인 아들, 자녀들에게 남겨주고자 할 때 무엇을 남겨주기를 원하십니까? 바로 지금까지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살아왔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힘써왔던 그 삶의 여정이 참된 삶이요 진짜 믿음이기에 그 삶을 살아가라라고 그렇게 유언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종착점에 이르렀을 때에 디모데에게 그가 확신했던, 그리고 평생의 삶을 바쳐서 헌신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삶을 살아가라고. 왜? 그것이 진짜 삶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유언으로 남겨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의 삶은 뭘까요? 진짜 값진 인생은 어떤 삶이 값진 인생일까요? 권력을 탐하고 권력을 위해서 간 쓸개 다 빼내줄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사는 게 진짜 인생일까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어떤 불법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자기가 챙기고자 하는, 자기가 얻고자 하는 유익을 얻는 것이 진짜 인생일까요? 아니면 일평생 돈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것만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진짜 인생일까요? 아니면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면을 속여가면서 겉모습만 드러내면서 사는 것이 진짜 인생일까요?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인생의 종착점에 이르러서 분명하게 확신에 찬 권면을 디모데에게 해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진짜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삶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즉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이 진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진짜 믿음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의 삶을 증거해서 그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에 이르도록 나 자신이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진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오직 예수만을 드러나도록 살아가는 그것이, 그것이야말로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을, 믿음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오직 예수 복음만을 드러내고 예수 복음 그것만을 전수하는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의 믿음, 지금 여러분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입니까? 거짓된 믿음입니까? 아니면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을 갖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거짓된 믿음은 거칠애로 외형만 보기 좋게 꾸밀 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의 믿음이 거짓 믿음인지 진짜 믿음인지는 하나님 다 아십니다. 제가 볼 땐 여러분이 거짓된 믿음인지 진짜 믿음인지 판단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결코 없습니다. 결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만 아실 거예요. 내가 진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진실한 믿음을, 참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그냥 겉모습만 믿음 있는 척 그렇게 앉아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가? 하나님은 분명히 아시고 여러분의 마음 상태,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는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칭찬할 때 거짓 없는 믿음이 있다라고 칭찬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 보실 때, 야, 너는 진짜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을 갖고 있구나. 그 참된 믿음을 갖고 지금 이 시간 앉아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칭찬을 듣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진짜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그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수해 줄 수 있고 그 믿음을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전해줄 수 있는, 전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교사주일로 우리 사랑하는 교사들 여러분에게 간절히 당부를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온전한 사랑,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고 그 믿음을 갖고 우리의 자녀들을 가르치고 그 사랑을 갖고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는 그런 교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우리의 인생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영향을 주거나 또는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충분히 끼칠 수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영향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의 인생은 어떠해야 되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참된 복음의 참된 삶이, 거짓 없는 진실한 삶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는 자들, 그리고 우리 함께 지체된 자들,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온전히 증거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을 향한 온전한 복음의 복음 위에 가운데, 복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깊이 뿌리 박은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된다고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매일같이 밤낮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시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믿음이 다른 이에게 전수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사도 바울과 디모데와 같은 그러한 삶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참으로 놀라운 믿음의 영향력을, 선한 영향을 끼쳐나가는 그런 아버지와 아들과 같은 그러한 사랑의 관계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의 모든 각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가 우리 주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참으로 늘 주님 앞에 진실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이 믿음을 갖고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참된 믿음을 수많은 사람들, 우리와 함께하는 자녀들의 가족들에게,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된 우리 지체들에게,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이웃들과 친구들에게 전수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신 이 믿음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